잡았다 잡았다.
한 명 더 있다.
어.
또 있다고?
한 명 더 있어.
아니 아니 부상 부상.
저,
아.
아 저기 한 명 더 있다고?
어, 그, 나, 나는 이 층에서 맞았어. 쟤는 일 층에서 맞아.
어?
나 다른 놈한테 맞았어.
뭐야?
그러니까 내가 아까 내가, 그래서 내가 말한 거임.
아, 저? 뭐야?
아, 뭐, 하는,
어? 어? 뭐야 이거? 어?
아, 뭐 하는데, 너.
이게 뭔데 이거?
어이, 어이, 어이.
어?
애쉬 당황해서 멈춘 거 봐, 씨발.
<laughs> 이 새끼 내정지 왔다.
야,
이 새끼 내정지 왔다. 야, 이 새끼 내정지 왔다. 이 새끼 내정지 왔다.
아, 바, 반성한다. 반성한다.
야, 이 새끼, 야, 저 새끼도 내정지 왔어 지금 봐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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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, 얘 내정지 왔다.
야, 이 새끼 내정지 온 거 봤나 방금 멈춘 거.
아, 맞다. 데스캠으로 봤다.
진짜 이 새끼 존나 당황한 게 보인다 근데.
아 개웃기다 진짜.
어, 어.
아 근데 존나 당황했어.
아니.
근데 보면은.
야, 야, 비켜, 비켜.
어. 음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 방금.
됐다, 이제 봐도 돼.
어.
야, 트랙터 다 깨줌.
어.
알파에 한 명. 방금 발핑.
다 깨.
아, 탐잡게. 밴디.
알파 발코니 쪽에 있다.
음. 일단 밴디 하나.
계단 봄.
음.
One Op four remaining.
나이스. 여 앞에, 옆에 하나 있네. 옆, 옆에 라스트다, 그러면.
어 그라스다 그라스다.
어, 그게 라스트다. 내려가자, 찌박 내려가자.
내려가.
발코니 쪽에 왔다 갔다 그랬거든. 어.
어. 탔다. 아, 못 잡았다, 닭. 아.
까비 까비.
닭 근데 피 없다. 반피, 반피. 닭 반피.
끌 끌기만 된다 이제. 아 회복하기 전에 써야 된다.
어, 어.
그렇지.
Op four neutralized.
떨었네.
안전하게 갈라 했는데.
Successful.
<laughs>